안녕하세요. 아이디어메이트 푸콘입니다. 이미 창업을 했거나 창업을 준비하고 있는 예비 창업자분들이 이천이십일 년 정부 지원 사업을 간단하게 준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정부 지원 사업은 기존 진행된 사업과 거의 비슷할 수 있어 기존 사업 중에서 가능성이 높은 것을 골라 list up을 먼저 합니다. 자신의 아이템과 관련이 있는 정부 지원기관을 잘 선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기관마다 중점적으로 지원하는 항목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List up을 쉽게 할 수 있는 곳이 케이스타트업 사이트입니다. 이곳에 가면 다른 지원기관도 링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꼼꼼히 둘러보시고 방문하는 사이트에 뉴스레터 신청란이 있으면 등록합니다. 케이스타트업 사이트는 아래 설명란에 링크를 달아놓겠습니다. 두 번째로 자신이 받고자 하는 사업을 선정하였다면 해당 지원기관에서 제공하는 사업계획서를 다운로드하여 미리 작성을 해봅니다. 사업계획서 작성을 번거롭고 귀찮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사업을 하는데 필요한 부분들을 검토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나중에 일 벌리고 문제가 생겨 고민하는 것보다 사전에 준비할 수 있으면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로 사업계획서에서 요구하는 가장 기본적인 항목을 준비를 합니다. 사업계획서를 꽉꽉 채우고 전략적으로 점수가 높은 부분을 선별하여 준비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어려움으로 몇 가지 기본적인 항목을 선정하여 준비를 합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 특허입니다. 원칙적으로 등록된 특허만을 인정하고 있는데요. 특허 등록은 최소 육 개월 이상이 걸리므로 미리미리 신청을 해놓습니다. 네 번째로 아이템의 가능성을 보여줄 수 있는 자료를 준비를 합니다. 실제 제품이 없어도 테스트 설문을 진행하여 소비자 반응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별도의 판로를 갖고 계신 분들은 사전 구매 의향서를 받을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본다면 미용 관련 제품인 경우는 미용실 원장님께 내용을 설명드리고 사전 구매 의향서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성과를 올린 객관적인 자료가 있다면 확실하게 좋은 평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제품 디자인이나 시제품을 만들 수 있으면 해당 아이템에 대해서 더 쉽게 이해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정부 지원 사업을 위해 준비할 수 있는 내용을 간단하게 살펴보았는데요. 한번 도전으로 선정된다고 생각하기보다는 차근차근 만들어 가겠다는 생각이 필요합니다. 점점 노하우도 생기고 자료도 쌓여 더 수월해집니다. 무엇보다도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정부 지원 사업은 사업을 하는 보조적인 수단입니다. 너무 지원 사업에 의존하지 마시고 사업 성공에 필요한 중요한 일에 집중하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